안녕하세요. 울산MBC 기상캐스터 박지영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 화요일 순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도 미세먼지가 굉장히 심한데요. 특히 서쪽 지역을 중심으로는 지금 미세먼지도 그렇고 초미세먼지 농도는 36마이크로그램에서 더 많이 올라서 100마이크로그램을 넘는 지역들이 굉장히 많은 편이고요. 그냥 미세먼지는 81부터가 이제 나쁨 단계잖아요. 근데 81단계를 넘는 거의 200마이크로그램에 거의 가까이 넘나들고 있습니다. 안 열림? 뭐가 안 열림인가요? 무슨 말인지는 모르겠으나 시작을 이어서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가 살고 있는 울산에는요. 그래도 저희 울산은 동쪽 지역에 속하고 있기 때문에 미세먼지 농도가 그렇게 심하진 않지만 그래도 오늘 낮부터 중국발 스모그가 유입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울산도 미세먼지 농도 나쁨 단계가 되겠습니다. 네, 재현님 안녕하세요. 네, 제 채널요. 아, 응, 로그인 아내님 채널에서 안 열려요? 아찬 안 그래 광고만 봐님 안녕하세요. <laughs> 네, 오늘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계속해서 초봄 날씨는 이어지겠습니다. 어저께 날씨가 너무 좋더라고요. 어제 낮에는 정말 와, 정말 이대로 봄이 정말 왔구나 싶을 정도로 기분 좋은 날씨였고 울산에는 미세먼지 농도도 어젠 좋음 단계였잖아요. 그래서 활동하시기 참 좋았고, 네, 그랬습니다. 근데 오늘은 어제와 비슷하게 포근한 날씨는 이어지지만 오늘 미세먼지 농도가 심하기 때문에 오늘 마스크를 꼭 챙겨 나가셔야겠습니다. 오늘 제가 날씨 방송을 하다가, 저희는 이제 녹화를 하는데요. 아침 의상이에요. 네, 녹화를 하는데 제가 오늘 마스크 챙기시고 호흡기 관리 잘 하시길 바랍니다 라고 해야 되는데 저도 모르게 호흡기 챙기시고라는 말이 먼저 나온 거예요. 그래서 잠깐 혼자 빵 터졌다가 위에 또 선배님들이랑 밥 먹는데 <laughs> 선배님들도 빵 터지셨다고 다시 녹화했어요. 그래서 네, 호흡기 따지고 보면은 호흡기를 챙기라는 말이 틀린 말은 아닌데 그냥 호흡기라고 하면은 여러분들 그런 호흡기 생각나잖아요. 그 병원에서 호흡기 끼는 거 그게 생각이 나서 호흡기 챙기시고 혼자 하세요. 혼자 웃었어요. 근데 아침에 저로 인해서 저희 이제 기술팀들이 재밌다고 좀 즐거웠다고 하시니까 그걸로 만족했습니다.
오늘 낮 기온은요, 아재 개그. 영훈이 저 아재 개그 좋아해요. 네, 아재 개그입니다. 약간 제가 입맛도 아재 입맛이고 약간 아재 개그를 하는데 <laughs> 그렇습니다. 뉴질랜드 북섬에 왔어요. 하이영. 네, 재현님 지금 뉴질랜드에 가 있으시대요. 그래서 와, 너무 부럽죠, 여러분. 남쪽은 춥고 북쪽이 따뜻해요 라고 하셨네요. 여행 가고 싶지 않으세요, 다들? 정말 여행 가고 싶습니다. 저는 연중 무휴, 일도 계속 쉬지 않고 하고 있고 <laughs> 여행을 못 갔어요, 계속. 제가 이제 기상캐스터 일하면서 여행도 못 가고 그랬는데 지금 날씨에 일본이 저는 가고 싶더라고요. 이제 일본의 벚꽃 곧 피고 그러면 한번 가보고 싶습니다. 오늘 지금 현재 미세먼지 농도 울산은 42 마이크로그램으로 지금은 보통 단계예요. 근데 낮부터 다시 중국발 스모그로 인해서 농도가 짙어지겠고요. 현재 아침 기온은 4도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낮 기온은 17도까지 오르면서요. 일교차가 굉장히 크게 벌어지겠습니다. 일교차 한 13도 정도 벌어지네요. 그래서 아침 저녁으로는 그래도 일교차에는 좀 주의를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아침까지는 운전하시는 분들 안개가 끼어 있어요. 그래서 오늘 하늘 자체는 맑지만 미세먼지에다가 짙은 안개로 인해서 지금 시야가 탁 트여 있지 않거든요. 가시거리 특히 두서 같은 경우에 가시거리 지금 7km로 평소에 비해서 한 2분의 1 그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그래서 오늘 그쪽 계신 분들은 차간거리 넉넉히 두시고 안전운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차량 2부제, 특히 수도권을 중심으로는 차량 2부제가 실시되고 있는데요. 오늘은 차량 끝번호가 홀수 차량만, 네, 공공기관의 임직원 여러분들은 홀수 차량만 이용할 수 있다고 하니까 이 점 참고해 주시고요. 네, 이 점을 잘 지키셔서 얼른 미세먼지가 좀 회복이 되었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봄맞이를 하고 있잖아요. 슬슬 여러분들 봄맞이 하면서 뭐 하고 계세요? 다들 옷을 장만하고 계시나요? 이제 큰 숙제가 하나 남았죠. 겨울에서 봄으로 넘어가면서 큰 숙제가 뭘까요? 바로 청소! 청소하는 건데 저는 제 성적이 회복되면 <laughs> 좋겠어요. 영훈님 성적이 공부를 해서 회복이 되겠죠? 성적은? 성적은 예전에 저도 시험을 봤었지만 중간고사 때 시험을 망치면 기말고사 때 반드시 또 회복이 되잖아요. 그렇게 또 독을 품고 공부를 하면은 그렇게 회복이 됐는데 영호님도 한번 그렇게 해보시면은 좋지 않을까요? 근데 청소하는 방법을 좀 알려드리고 싶은데 꿀팁들이 있어요. 특히 청소하실 때 엄두가 안 나는 부분이 현관 그리고 그 신발장 부분에 그쪽이 많이 더럽잖아요. 그래서 사실 더러운 쪽은 더러우면 더러울수록 만지기도 싫고 가기도 싫게 되는데 그래도 이제 봄이 온 만큼 여러분들 그 신발장 주변에 청소 좀 편하게 하시려면은 신문지를 깔아놓고 물을 좀 뿌려요. 물을 뿌리고 그 후에 한 30분 정도 이렇게 두고 그 신문지를 걷어내면은 그래도 어느 정도 그 신발장 주변에 있던 먼지가 걷히면서 좀 깨끗하게 하실 수 있겠고요. 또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스타킹 신잖아요. 이 스타킹 아니면 이제 집안에 누나나 여동생이나 어머니가 계시면 이제 쓰다 남은 스타킹이 있을 텐데 그 스타킹으로도 침대 밑부분이나 아니면 장롱 밑에 이렇게 구석구석 밑에 있잖아요. 그런 부분에 손이 닿지 않기 때문에 사실상 청소하기가 힘든데 그런 스타킹에다가 막대, 나무젓가락이나 막대 같은 거를 이렇게 꽂아서 이렇게 휙휙 이렇게 한번 닦아주시면은 먼지를 닦기가 쉽다고 해요. 그래서 그렇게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벌레가 생기기 쉬운 배수관이나 아니면 이런 배수구들 있잖아요. 이런 곳들은 베이킹소다를 사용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laughs> 재채기를 지금 여기 사무실이기 때문에 보도국 사무실에서 또 아침에 저 말고도 저희 부장님들과 국장님들 다 계시기 때문에 이런 소리가 들어갑니다, 여러분. 청소를 그래서 얼른 해야 되는데 저도 지난 일주일이 너무 정신이 없이 지나가서 설거지가 <laughs> 밀려 있어요. 그래서 오늘 집에 가서 설거지를 하고 청소도 하고 좀 그러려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가뜩이나 미세먼지까지 심한데 실내 청소까지 안 돼 있으면은 먼지에 먼지를 또 계속 먹어서 건강이 더 해로워지잖아요. 그래서 오늘 청소 좀 하시고 대신 환기는 오늘 미세먼지가 심하기 때문에 수시로 미세먼지 농도 체크하셔서 농도가 좀 약할 때, 그럴 때 환기해 주시는 게 좋아요. 미세먼지가 아무리 심하다고 계속 문 꼭꼭 닫고 환기 안 시켜주시면 그게 더 안 좋거든요. 그래서 하루에 한두 번 정도는 환기를 시키는데 미세먼지 농도를 좀 확인을 하시고 좀 괜찮을 때 그때 한 30분 정도 환기를 시켰다가 닫아주셨다가 이러는 게 좋다고 하니까요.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주 내내 계속 포근한 날씨가 이어지겠고요. 내일은 절기 경칩이에요. 네, 개구리가 깨어난다는 절기 경칩이 벌써 또 내일로 다가왔는데요. 내일은 울산의 경우에는 낮 동안 한때 5mm 안팎의 정말 적은 양의 비가 내리다가 다시 그칠 예정이고요. 그 이후로는 계속해서 맑은 날씨가 이어지겠으니까요. 당분간 포근한 날씨는 계속 이어지지만 이 미세먼지에는 그리고 일교차에는 좀 주의를 해주셔야겠습니다. 미세먼지 특보로 학교 가지 말라는 특보는 없죠. 미세먼지 때문에 그 정도, 저희 울산이 그렇게 심한 정도는 아니기 때문에 영훈님 그거는 희망사항이신 것, 희망 고문인 것 같습니다. 네, 그래도 그런 상황이 오면 안 되겠죠. 예, 하루빨리 공기가 좀 좋아지고요. 여러분들도 봄을 잘 만끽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내일 그럼 다시 8시 반에 뵙겠고요. 오늘 꼭 마스크 챙기셔서 호흡기 관리 잘 해주시고요. 물도 많이 드시고 어디 외출하셨다가 나오면 옷 꼭 털고 세탁기에 집어넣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 네, 그렇게 잘 몸을 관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수고하셨어요. 여러분들도.